안녕하십니까. 자, 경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경찰의 시험 범위가 물론 이제 시행령이 있긴 한데 좀 약간 어중간할 수가 있어요. 그 이제 헌법 원리, 헌법 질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헌법 질서, 기본권 세 가지 파트로 지금 시험 범위가 구성이 됩니다. 한마디로 통치구조는 빠지는 거죠. 통치구조는 빠지게 되죠. 이 세 가지 파트만 이제 일단은 그 시행령상 시험 범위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이제 기본권이 과연 통치구조랑 완전히 구별되느냐가 애매할 수도 있어요. 통치구조 파트에도 기본권을 다룬 내용들이 없지는 않고, 또한 통치구조 파트의 일부를 알아야만 기본권 판례를 이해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완전히 뭐 이걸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통치구조 파트를 완전히 배제하고 이렇게 공부해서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고 기본적인 내용들은 좀 알아야 돼요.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공수처법 판례가 나왔어요. 일월 달에 판례가 나왔는데 이 판례에서 핵심이 권력분립이었어요. 이게 위헌이냐 합헌이냐. 이게 위헌이냐 합헌이냐가 사실은 권력분립 관점에서 헌법재판소가 판례를 내놨죠. 뭐 권력분립은 원래 통치구조 파트죠. 그렇지만 예? 이 헌법소원 사건에서 기본권을 다루면서 권력분립 원칙 위반돼서 신체자의 평등권 침해냐 이렇게 판단을 끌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이거를 구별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고, 그다음에 시험 범위 자체가 이상하죠. 헌법은 그 저 전체로서의 측면이 더 중요해요. 서로 기본권과 권력구조의 관계. 결국 기본권을 침해하는 게 권력이걸랑. 권력에서 기본권이 침해돼요. 그다음 또는 권력에서 또 기본권이 보호되고, 이런 상호관계가 매우 강화되기 때문에 이걸 과연 나눠서 시험 범위를 설정하는 것 자체가 헌법을 사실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사실은. 예? 이게 단절될 수가 없어요. 뭐 헌법소원을 모르고 기, 기본권을 이해할 수 있느냐? 아, 불가능하죠. 대부분의 기본권 헌재 판례는 다 헌법소원 사건이 대부분이에요. 그 때문에 헌법소원이라는 것을 모르고 헌법재판소를 모르고 기본권을 이해한다? 참 그 이해가 안 되는 저 사고방식이죠. 이런 이제 실제, 실제로 헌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시험 범위를 지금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뭐 문제가 심각할 거예요. 지금은 뭐 당장은 뭐 다들 어리버리하기 때문에 뭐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좀 지나서 몇 년 지나면 이거 어? 과연 옳은 선택인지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죠. 음? 문제가 되고, 그래서 지금부터 이게 뭐 그 시험이 어떻게 출제될 것이냐는 사실은 뭐 처음이라서 잘 모르죠. 근데 이제 기존 다른 시험을 유추해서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이냐는 어느 정도 예측할 수는 있겠지만, 음? 그 어떻게 출제될 것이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다들 뭐 확실한 정보가 없을 거예요. 음? 근데 일단은, 일단은 영어랑 국사 같은 과목이 지금 실질적으로 없어졌다고 봐야죠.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당락에 영향을 미칠 과목이 뭐 별로 없죠. 순경 시험으로 따지면 형사법이랑 경찰학이랑 헌법 세 과목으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실-, 이게 뭐 영어나 한국사처럼, 음? 한국사처럼 어, 기본적인 실력을 요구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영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력이 형성됐고, 학, 한국사도 사실은 그렇죠. 한국사도 그렇죠. 그렇죠. 뭐 근데 형사법이나 경찰의 헌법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운 게 없기 때문에 뭐 기존에 뭐 공부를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건 크게 영향을 안 미칠 거예요. 이와 다르게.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출발선이 거의 같아요. 형사법이나 경찰의 헌법은 출발선이 거의 같고 하기 때문에 뭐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합격 여부가 좌우될 테고, 헌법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을 거예요. 기존 수험생들도 뭐 형사법이나 경찰학은 공부를 좀 하신 수험생도 있겠지만 헌법은 뭐 공부한 수험생이 있겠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출발선에 다 같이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죠? 어, 공부를 하셔야겠죠. 근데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과목이 그래서 뭐 어쩌? 어, 크게 없어가지고 다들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헌법도 이게 만만치는 않고, 헌재 판례 같은 경우가 특히 이제 문제가 많이 될 거예요. 뭐 기본권에도 헌재 판례가 많고, 뭐 헌법 질서에도 헌법 판례가 꽤 있긴 한데, 헌법 판례가, 헌재 판례가 다른 판례와 다르게 일단은 수도 많고, 헌재 판례 숫자가 많고, 그 다음에 판례 한 페이지 판례 분량도 되게 많아요. 이번에 공수처법 판례가 일월 달 나왔는데 그 요약한 것만 십 페이지예요. 제가 요약한 것만. 전체 판례는 한 백 페이지 정도 되고 요약한 것만 십 페이지. 뺄 게 없어. 너무너무 다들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서 뺄 만한 내용이 없을 정도로 다들 중요해요. 그래서 한 페이지, 한 판례가 십 페이지 가깝다 보니까 분량이 상당히 많죠. 이해하기도 힘들고, 음? 뭐 대법원 판례는 일반적으로 형법 판례다 그러면 이 페이지, 삼 페이지밖에 안 돼요. 이게 뭐, 어? 페이퍼가 얼마 안 되는데 이건 백 페이지 정도 되는 판례도 꽤 있어요. 뭐 삼, 사십 페이지는 또 많고, 그래서 분량도 많고, 그래서 이해하기도 좀 힘들고, 그 다음에 그 뭐 민법이나 형사법 판례들의 대부분은 이제 거기 결정 요지에서 주로 출제가 된단 말이죠. 헌재 판례는 이게 잘 몰라요. 결정 요지에서만 출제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까지 분석을 해보면 결정 요지 없는 결정문 안에 논리적 과정을 출제한 문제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결정 요지만 봐서도 또 안 돼요. 이것, 이것도 이게 문제가 돼요. 양은 많은데 어? 결정 판결의 요지만 가지고 안 된다. 그러면 전체를 공부해야 한다. 힘들죠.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런 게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법령인데, 법령이 물론 통치구조에 많이 있긴 하는데 여기서도 꽤 있어요. 기본권 파트에도 있고 헌법 질서에도 꽤 있죠. 어? 뭐 국적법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저 지방자치법이라든지 선거법이라든지 이런 저 법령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에 법령 문제가 나오면 어려워요. 사실은. 어? 법령 문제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이론은 제 생각에는 거의 안 나오거나 나와봤자 이미 기출에 있는 것만 나오기 때문에 이론은 크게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물론 이제 이론이 상당히 어렵죠. 헌법 이론이 상당히 어려운데 대신 출제 빈도가 매우 적거나 아니면은 나오더라도 기출 수준에서 기출 선지를 다시 반복하는 정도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뭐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렇죠? 응? 없고, 헌재 판례가 좀 걱정되죠. 헌재 판례 양이 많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걱정이 돼요. 그래서 이 주문이라든지 결정 요지만 물어봐도 좀 다행인데 이제는 이제 결정 이루어지는 과정, 논리적 과정, 이런 논리적 구조까지 출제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울 테고, 판례는 저 단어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죠. 경찰학도 그러겠지만 법조항은 이제 주로 단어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어? 문제가 되고, 또 이 헌재 결정에 따라 법이 바뀌기도 많이 바뀌죠. 그래서 헌재 결정에 따라 어떻게 법이 바뀌었느냐 이런 것까지 출제를 하고 있죠. 헌재 결정에 따라 이 법조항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런 과정까지 추적하는 문제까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지는 않죠. 그렇죠? 그다음에 헌법이 이제 뭐 어려운 과목이다 이런 주장도 많이 있어요. 그 왜 이런 주장이 나왔냐면 일단은 이 추상적인 단어, 용어 이런 거죠. 손에 안 잡히는. 그래서 이게 일반적으로 쓰고는 있지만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자유만 해도 상당히 힘든 단어잖아요. 평등 뭐 이런 것만 해도 상당히 만만치는 않은 단어잖아요. 어? 어? 이런 추상적인 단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이해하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어느 정도 맞는 얘기죠, 그죠? 어느 정도 맞는 얘기고. 근데 사실은 뭐 이거보다도, 이거보다도 더 어려운 얘기는 사실은 그 아까 말한 판례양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판례양이 너무 많고 심판 대상이 너무 다기하다. 너무 다기해가지고 이거 도대체 심판 대상 자체를 이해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그런 면에서 좀 부담스럽죠. 부담스럽고 아마 법학에서 제일 강의하기 힘든 과목이에요. 이게 헌법이 사실 강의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법학에서 제일 힘든 과목이 헌법이 심판 대상이 너무 다양해. 너무 다기해가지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헌법 조항만이 문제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뭐 선거법이 지방자치법이 이런 익숙한 법조항뿐만 아니라 뭐 상법, 민법, 형소법, 형법뿐만 아니라 그렇죠? 여러 가지 뭐 회생 관련된 법이라든지 파산법, 아? 수많은 법률, 그 법률만 되나 조례도 되고, 그렇죠? 명령 규칙까지도 소, 심판 대상에 대해서 위헌 합헌이 나오다 보니까 이거 심판 대상을 저 아는 것도 상당히 힘들죠, 그렇죠? 너무 다양하고 그래서 좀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뭐 헌법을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하자면 이해를 할 수 있느냐, 불가능하죠, 사실은. 어? 헌법은 막 하루 이틀 만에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 이 년 만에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이십, 삼십 년은 공부해야지 좀 알 수 있는 과목이에요. 과목이 성격이 그래요. 성격이 뭐 일 년 뭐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 것도 아니지. 뭐 사법시험 합격해도 아는 것도 아니고 뭐 변호사 된다 해서 아는 거 뭐 없다. 변호사들도. 변호사들도 헌법을 아느냐 아예 모른다 하다 그렇게 봐야겠죠. 같이 얘기해 보면 아예 몰라 그냥. 그냥 조금만 안다 이 정도도 아니고 아예, 아예 몰라 그죠. 아예 몰라 그죠. 뭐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뭐 저 뭐 토론하는 변호사들도 헌법이 뭔지 아예 몰라요. 음, 저한테도 뭐 전화도 자주 오고 문의도 많이 오는데, 어? 잘 몰라 일단 내용을. 근데 알아듣긴 하죠. 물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주면 대충이라도 알아듣긴 하는데 그 이해는 못하죠. 그렇죠. 음? 얼마 전에 저도 국무총리실 쪽에서도 국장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헌법 이십삼 조를 잘 이해를 못하더라고. 제가 말하는 투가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그죠? 설명 한참 해줬는데 그, 그것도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어. 사람들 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죠. 그죠? 응? 머리가 좋아서 뭐 행시도 합격했고 국무총리실에서 차출할 정도면 똑똑한 사람들인데 그렇다고 해서 헌법 이십삼 조를 잘 아느냐? 잘 모르더라고요. 그죠? 이십삼 조 이 항과 삼 항의 차이점도 몰라요. 어? 이게 만만치는 않다는 게 얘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은 사실은 문제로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문제 접근을 우선하는 게 더 훨씬 더 편합니다. 헌법을 이론적으로 뭐 교과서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뭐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립니다. 그렇죠? 뭐 이해하는 거 솔직히 말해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헌법 이론이나 교과서를 이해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 접근 방식이 제일 쉽죠. 문제 핵심이 기출이겠죠, 물론. 기출. 어? 음? 기출에다 이제 모의고사 이런 문제일 텐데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그러면 왜 이론을 듣느냐? 이걸 위한 전초 단계죠. 그렇죠? 이론이나 교과서를 어느 정도는 알아야지 문제가 어느 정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대충적인, 뭐, 개략적인 이 정도 뭐 아는 거 이 정도지, 여러분들이 뭐 헌법을 이해한다. 아, 이게 거의 뭐 어, 저는 기대도 안 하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문제 접근 방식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론을 개략적으로 공부한다. 그래서 이론 뭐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쫄 필요는 없어요. 근데 문제가 나오는 틀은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을 거예요. 물론 제 생각에는 일반 경찰 시험이랑 경관 시험이 거기서 갈라지겠죠. 여긴 기출 중심이고, 여긴 기출에다가 기출이 없는 것들, 어? 뭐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출에서 나온다라면 이건 아마도 기출 칠 대 삼, 기출에서 나온 것, 기출 없는 것 칠 대 삼, 또는 뭐, 뭐 육 대 사가 될 수도 있고 팔 대 이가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경관은. 근데 아마 일반 경찰 시험은 구 대 일, 뭐 또는 구십오, 구십오 대 뭐 오, 뭐 스무 문제면 열아홉 문제, 한 문제 이 정도 수준일 거예요. 그래서 거의 기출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일단은 경찰 시험은. 근데 경관 시험은 뭐 그렇게 보기는 좀 힘들 테고, 음, 빠져나가는 문제들이 있겠죠. 그렇죠? 물론 기출도 어디까지냐 이게 참 힘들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출이라는 것도 헌법 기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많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저 헌법 기출 파일이 한 오천 문제 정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오천 문제 공부하고 가기도 힘들잖아요. 그렇죠? 어? 모의고사는 만 문제 정도 되고, 제가 갖고 있는 문제가 모의고사가 한 만 문제 정도 될 테고 기출이 한 오천 문제 될 거예요. 제가 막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이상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뭐 기출도 제일 많고 모의고사도 기-, 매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제일 많은데, 응? 응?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문제를 다 푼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올 수 있느냐? 힘들죠. 그래서 이제 기출을 잘 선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에 없는 것도 필요하다라면 조금씩 추가를 하셔야 할 거예요. 뭐 지-, 여러분들이 할 건 아니고 제가 추가를 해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뭐 어떤 문제가 필요하냐 이걸 알 수가 없다. 그렇죠? 어떤 문제가 필요하냐 이걸 알 수가 없어요. 기출에 없는 문제가 뭔지, 기출에 없는 문제 중에서 나올 만한 문제가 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측하는 건 사실은 거의 불가능할 테니까 그런 걸 제가 보완을 해줘야겠죠. 기출에 없는 것, 없는 것도 이제 없는 것도 어느 정도는 보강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구십오 대 오가 나오더라도 우리 준비는 사실은 팔십 대 이로 준비해 가려면 기출 팔십에 기출 없는 거 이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를 하셔야 돼요. 왜요? 이게 당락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단 말이죠. 구십 대 십이다 그러면 이건 뭐 누구는 뭐 못 맞추겠어요. 기출에 있는 거 다 맞추겠지. 어, 그렇다라면 만약 이렇다라면 구 대 십이라면 그렇다라면 이걸 누가 맞추느냐에 따라 당락이 결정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거의 다 맞춰주고 여기서 또 어, 어느 정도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이 구 대 일로 나오더라도 우리 준비는 사실은 팔 대 이 정도는 준비를 해줘야죠. 물론 이제 뭐 경과는 다를 거예요. 오 대 오든 육 대 사로 준비를 해야 돼요. 경과는. 예? 실제 뭐 칠 대 삼으로 나오더라도 왜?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게 이거기 때문에 좀 더 이 부분을 강조해서 저 준비를 해야겠죠. 음? 근데 아마 경찰 시험은 아마 이 정도 정도 준비하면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이걸 준비하기는 힘들 테고, 그러니까 준비를 저희들이 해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에 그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오천 문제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다 뭐죠? 보고 들어갈 수는 없어요. 기본권 파트로 따지면 한 삼천 개 정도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기출문제 제 파일이 한 삼천 개 정도 되고 이게 한 이천 개 정도 되는데, 그럼 이것도 삼천 개를 어떻게 다 보겠어요. 그래서 이게 주제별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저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기출문제집도 있겠지만 그 외에다가 저 기출문제를 다시 분석해서 정리해주는 이런 교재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준비하면 한 시월 달 정도는 그건 나올 거예요. 좀 오래 걸립니다. 그렇죠? 그게 뭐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기초작업 지금 해놨는데도 한 시월 달은 돼야지 그게 아마 완성이 될 거예요. 어? 기출 삼천 문제를 분석해서 한 천 문제로 만드는 거죠. 천 문제, 삼천 문제를 분석해서 어? 이렇게 만드는 작업도 지금 하고는 있는데 오래 걸립니다. 그렇죠? 한 시월은 돼야 할 겁니다. 지금부터 꾸준히 작업을 해야 시월에 끝날 거예요. 이런 거로 좀 보완하시고 약간 모의고사, 뭐 모의고사 뭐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한번 한 오륙백 개 정도는 준비해서 시험장 가보면 큰 문제는 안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일단은 뭐 목표는 백 점이죠. 일단은 백 점이니까 하는 데까지 해야 돼요. 지금 뭐 한국사도 없고 영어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각 시험 과목에서 여러분들 아마 백 점씩 맞으려고 노력은 해야겠죠. 뭐 거기에 맞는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예? 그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이게 뭐 팔십오 점은 쉬울 거예요, 헌법이. 그러나 구십오 점 백, 가능한 백 맞아야겠죠. 구십오, 백. 이거는 그렇게 쉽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어떤 시험이든 어? 뭐 팔십오는 쉬워도 구십오, 백은 이게 어려, 어렵다고 봐야 돼요.
기본서도 이게 뭐 다른 선생님 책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양이 상당히 제 책이 많을 거예요. 지금 이게 페이지 수도 제일 아마 많을 수도 있고 하는데 경관 기본서는 더, 더 두꺼워요. 경관 기본서는 훨씬 더 두꺼운데 순경 시험에서도 어느 정도 제가 기본서 자체도 이렇게 얇게 쓰지 않았어요. 어? 그게 왜 그러겠어요? 그렇죠? 백 점을 맞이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는 어? 어느 과목 하나 소홀할 게 없다. 과목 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죠? 어느 과목 하나를 소홀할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한 백 점을 맞으려면 어느 정도 커버 때려주려면 양이 어느 정도는 어? 필요합니다. 그렇죠? 양 적은 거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는 양이 필요하죠. 과목이 많을 때는 뭐, 음? 한 과목 정도는 어? 큰 탈만 안 되면 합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과목이 적을 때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소 양이 많은데 좀 보완을 잘 어, 해놨으니까 이것만 봐도 충분할 수는 있어요. 기본서가. 근데 기본서 위주로 공부한다는 게 만만치는 않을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서에다가 문제를 결합해서 특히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음?